공기업도 현금살포라. 이런 아수라장 처음. 무슨 말일까요? 이재명 정부가 나라 예산도 뻥튀기해서 예, 국민들에게 퍼준다고 이야기하지만 공공기관, 공기업에서도 말입니다. 이게 뻥튀기 예산으로 또 퍼준다고 합니다. 그 퍼주는 규모가 솔직히 어마무시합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구 년까지 사 년 동안요. 사 년 동안. 사 년 동안 백이십칠조 육천억 원을 푼다고 합니다. 공기업에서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올해 공공기관의 부채는 칠백이십조 이천억 원인데 이천이십오 년에 공공기관의 부채는 팔백사십칠조 팔천억 원이 된다는 뜻입니다. 야, 진짜 충격적이죠. 진짜 충격적이죠. 이거 말입니다. 여러분, 나라 부채도 지금 엄청 늘려서 뿌린다고 했잖아요. 나라 부채도 보시면 올해 천삼백구 조, 천삼백구 조, 아, 천삼백일 조 구천억 원. 그런데 이천이십구 년에는 천칠백팔십팔 조 구천억까지 뿌린다고 했잖아요. 이것도 말입니다. 장난 아닙니다. 천칠백팔십팔 조 구천억 원에서 천삼백일 조 구천억 원을 빼버리면 사백팔십칠 조를 뿌린다는 얘기. 사백팔십칠 조. 올해가 지나가고 나서 말입니다. 예, 그러면 여러분 돈 뿌리는 게 국가도 돈을 엄청나게 뿌려대고 공기업도 돈을 엄청나게 뿌려댄다는 뜻이잖아요. 이러면 여러분 나라가 괜찮겠습니까? 제가 오죽했으면 이런 아수라장 처음이라고 했을까요? 게다가 국민들이, 저 같은 어떤 유튜버들이 이 공공기관의 부채가 문제가 될 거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자본금 대비 부채 비율은 낮추려고 노력한다. 지금 보시면 자본금 대비 부채 비율이 원래 이백이 점 이 퍼센트인데 이천십구 년에, 이천이십구 년에는 백구십 점 일 퍼센트로 낮춘다. 이거 솔직히 완전 거짓말입니다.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이것은 말입니다. 국민들을 현혹하기 위해서 만든 거예요.
사실 문재인 정부 때 이천이십사 년의 부채 비율이 적어도 백육십 퍼센트 이하로 낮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을 보십시오. 백팔십 점 육 퍼센트잖아요. 못 낮췄어요. 결국 말입니다. 국민들에게 이게 당장 비난을 넘기 위해서 공기업의 어떤 경영혁신을 이루어서 매출은 증가시키고 증가된 매출로 돈 풀고 그러면서 부채 비율은 낮춘다 이런 얘기거든요. 새빨간 거짓말 맞습니다. 지금까지 문재인 정부에서 우리는 엄청나게 속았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정부에서 또 속게 되게 생겼어요. 저는 국민이 진짜 똑똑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 같은 필부도 이런 지표를 보면서 이들이 또 장난을 치는구나 이렇게 아는데 우리 국민들도 이걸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만큼 말입니다. 충격적인 수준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공공기관 부채하고 정부 부채를 한번 합쳐볼까요? 예, 그러면 이천십사 년을 볼게요. 이천이십사 년을 볼게요. 공공기관의 부채가 칠백사십일조 오천억 원, 그리고 예, 국가 부채가 천백칠십오조 이천억 원. 그러면 천팔백육십오조 한 천억 정도 되나요? 아마 그 정도 될 겁니다. 그런데 이천이십구 년을 가볼까요? 이천이십구 년. 이천이십구 년 국가 부채는 천칠백팔십팔조 구천억 원입니다. 여기에 공공기관의 부채 팔백사십칠조 팔천억을 더하면 천팔백육십팔조 천억 원입니다. 천팔백육십팔조 천억. 난리도 아니죠. 나라 부채가 장난 아니란 뜻이에요. 저는 이재명 정부 앞으로 오 년 동안 적어도 공기업 부채 그리고 나라 부채 이거를 다 따지면요. 아마 천조가량 쓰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해서 천조 천조가량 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돈 푸는 속도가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천조라는 숫자는요. 공기업에서도 풀고 또 정부도 풀고 이렇게 풀었을 때 이재명 정부 오 년 기간 동안 늘어날 수 있는 숫자인데 이거 정말로 충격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 제가 이런 아수라장은 처음이다 이런 표현을 쓴 거죠. 대한민국은 예, 미래가 빚더미가 되면서 현재는 포퓰리즘에 돈 푸는 게 장난 아니다. 이것이 아수라장 수준이다. 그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만큼 충격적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장난 아니잖아요. 게다가 말입니다. 지금까지 말입니다. 공공기관의 당기순이익, 정말 잘 나가던 당기순이익을 그나마 윤석열 정부에서 이천이십사 년 팔조 천억까지 플러스 시켜놨습니다.
그동안 워낙 퍼져서 말입니다. 예, 공기업의 당기순이익이 계속 떨어졌잖아요. 이천십팔 년을 보세요. 칠천억밖에 안 됩니다. 삼백이십칠 개 공공기관이 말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팔천억밖에 안 됐고요. 이게 말입니다. 이천이십 년, 예, 쉽게 말하면 유가가 올라가면서, 아, 죄송합니다. 유가가 많이 떨어지면서 공공기관의 당, 예, 당기순이익도 많이 올라갔죠. 오조 이천억 원, 예, 십조 팔천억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다가 유가가 폭등하면서, 그죠? 예, 공공기관의 당기순이익이 폭락했어요. 한전, 가스공사 이런 데가 제일 많이 빚을 진 거예요. 십사조 원까지 저, 적자가 났고요. 이천이십삼 년에도 삼조 이천억 원의 적자가 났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이십사 년에 팔조 천억까지 겨우겨우 플러스로 시켜놨는데 또 돈 뿌린다고 이야기하니 참 한심할 노릇입니다. 게다가 지금 공공기관 부채도 이천이십삼 년에 백팔십삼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사 년에 백팔십 점 육 퍼센트로 줄였어요. 칠백사십일조 사천억 원으로 예, 공공기관의 부채까지 줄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무색하게 됐습니다. 정부는, 특히 이재명 정부는요, 아니 자산이 많은데 부채가 좀 많아서 어때? 이런 식으로 계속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자산이 팔 걸 아니잖아요. 기업의 자산은요, 팔 수 있는 자산이 많아요. 그러나 공공기관의 자산을 판다고요? 쉽게 팔 수 있습니까? 국가 자산이 많은데 일반적으로 땅 같은 경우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쉽게 팔기가 어렵습니다. 그런 것을 생각하면 자산의 유동성이 현저하게 민간기관보다는 떨어집니다. 그런 것을 생각을 하면 자산이 천백오십일조 구천억 원이 있어도요, 이거 저는 예, 큰 예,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말입니다. 자산을 늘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게다가 집값이 오르고 땅값이 오르니까 토지 재평가 내지는 건물 재평가에서 자산을 자꾸 늘렸잖아요. 지금까지. 문재인 정부 때 이거 굉장히 많이 늘렸거든요. 예, 굉장히 많이 늘렸거든요. 그걸 생각하면 여러분, 결국 말입니다. 결국 말입니다. 정부가 이게 국민들을 우롱한다. 자산이 많으니까 부채가 많아도 상관없다. 이런 식의 이야기는요, 결국 말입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충격이 될 겁니다. 저는 여러분, 공공기관의 부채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정부 부채도 마-, 마찬가지지만, 예, 공공기관의 부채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여러분 결국이요, 우리 미래 세대들에게 짐은 그만큼 더 덤탱이가 될 거예요. 가스요금은 가스요금대로 올라가, 그죠? 전기요금은 전기요금대로 올라가, 상하수도 요금은 상하수도 요금대로 올라가. 그야말로 공공요금 내지는 준공공요금이 폭등한다. 이 말도 틀리는 말이 아니에요. 그만큼 말입니다. 지금 당장 돈 헐어 써서 돈 빚내 써서 좋을지 모르지만 우리 미래 세대들, 우리 아이들에게는요, 최악의 미래를 밀려줄 수 있다. 저는 그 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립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퍼 쓰겠다는 것은 지금 공기업이든 공공기관이든 국가든 정부든 다 아수라장 판이다. 그 말씀 여러분들에게 진짜 강조해 드립니다. 이건 누군가는 막아야 되는데 막을 사람이 없어요. 막을 사람이. 예. 뭐 언론이 막습니까? 언론은 동조하고 있는데요. 그렇다고 국회의원이 막습니까? 국회가? 국회는요, 오히려 정부 편입니다. 그러면 국민이 막아야 되는데 국민은 힘이 없어요. 저 같은 일반 국민 필부들은요, 이렇게 유튜브에서 목이 터져라 외칠 뿐입니다. 그렇지만 끝까지 외쳐야지요. 단 한 사람이 남을 때까지요. 그래야 예, 외치는 사람이 있어야 변화가 있는 거고, 변화가 있어야 대한민국도 바뀌지 않겠습니까? 저 정완진은요, 앞으로도 미래 세대에게 건강한 대한민국을 밀려주, 물려주기 위해서 목이 터지라 외치겠습니다. 더 크게, 더 크게 외치겠습니다. 그래야 예, 누군가는 대한민국을 지키고 있구나, 그렇게 느끼지 않을까요? 저는 그런 생각에서 여러분에게 오늘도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나라의 부채가 점점 커진다는 거, 이것은요, 결국 미래 세대에게 건강하지 못한 대한민국을 물려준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들 같으면 여러분 손자나 여러분 후세들에게 건강하지 않는 대한민국 물려주겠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면 목소리를 높여야죠. 전부 목소리를 높여야죠.
그래야 우리 미래 세대가 건강한 대한민국을 물려받을 수 있습니다. 프랑스 같은 나라 물려받고 싶으세요? 그리스 같은 나라, 아르헨티나 같은 나라, 베네수엘라 같은 나라를 물려 뭐, 받고 싶으세요? 아니잖아요. 그렇지 않다면 목소리를 내십시오. 목소리를 내야 대한민국이 더 발전되고 더 좋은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가 꽃피지 않을까요? 이제 언론을 믿을 수도 없어요. 국회를 믿을 수도 없어요. 그러면 누구를 믿어야 됩니까? 우리 자신을 믿으면서 우리 스스로가 목소리를 높여가는 것, 이것만이 그나마 최소한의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힘이다. 저는 여러분에게 그렇게 말씀 올리겠습니다.